자, 경, 오늘 경기 전에 조금은 뱅크샷에 대한 연습이 조금 잘 돼 있는 강동궁 선수예요.
네. 백이십팔 강 강동궁 선수와 강의주 선수의 경기 시작합니다.
자, 뱅크샷을 바라보지 않고, 어, 그렇죠. 돌아와야죠, 이쪽으로.
그렇죠.
네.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뱅크샷을 가지 않고 그렇게 연습을 많이 했는데.
그리고 아까 또 연습하는 장면을 봤는데, 어, 나름 나쁘지 않았어요.
그렇죠.
출발이.
자, 대략 삼십에서 출발하는 쓰리뱅크. 자,
아,
이 작은 불안감이 또 내공이 살짝 길어지고 말았습니다. 자, 첫 세트 그리고 첫 이닝 누구나 충분히 실수할 수 있는 쓰리뱅크였어요. 길게, 자, 포쿠션 공략인데 조금은 분리각이 커지고 말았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무득점에 그치고 있는 일 이닝. 본격적인 몸풀기 아직 시간이 여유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안으로 길게 칠 때는 당점을 상단 당점보다는 조금 더 공의, 내공의 정중앙 그 당점을 써야만이 길게, 자, 만들기 조금 더 효율적이에요.
옆돌리기. 강동궁 선수가 이 이닝에 첫 득점 올립니다.
네. 자, 부드러운, 자, 조금은 많은 두께, 그리고 회전력을 전달하는 과정에서 큰 무리 없이 빨간 공을 오른쪽 코너로 모셔놓고 다음 포지션을 위한 전략 아주 좋아요.
네.
길게 보는 것보다는 조금 짧게 진입하는 대회전.
대회전 짧게 회전 살아있죠?
네.
좋습니다. 연속 득점.
모든 경기가 어떤 종목도 다 그런 것 같아요. 시작은 미미하나 끝은 화려할 수 있어요. 자, 일 이닝은 두 선수 모두 무득점으로 시작했지만은 순식간에 약 사 이닝, 오 이닝 만에 세트 마무리하는 경기가 분명히 오늘 나올 걸로 예상됩니다.
맞습니다.
자, 안으로 부드럽게.
조금은 접전이에요.
아, 접전! 아, 벗어납니다.
자, 자, 이 이닝에 이 점. 강동궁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게 만족할 수 없는 지금 현재 분위기인데,
네.
아직은 탐색전 들어가기는 너무 빨라요.
음.
자, 일단은 최선의 공격을 앞세워서, 어, 분위기를 내 경기로 주도권을 잡아가야 됩니다.
네. 강의주 선수의 이 이닝.
자, 되돌아와요. 자,
들어갑니다.
내공이 뭐 거의 춤을 추듯이 장단, 장단으로 역회전 깔끔하게 이용한 되돌아오기 좋습니다. 자, 밀렸다가 다시 내공은 또 이적구를 향해서, 자, 화려하진 않지만은 조금 난이도가 있었던 공격. 자, 키스! 아.
아,
자, 오늘 낮 경기에서 강상구 선수 경기를 중계하면서 제가 위태위태 했거든요.
왜 밑에 밑에 하셨나요?
자, 칠 일 동안 저 혼자 중계할 일이 깝깝해서 지금 강상구 <laughs> 선수는 오늘 이번 대회만큼은 선수로 오래 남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기 때문에, 자, 기왕이면 우승하면 좋겠어요.
진짜요? 아까 저랑, 저한테 했던 말하고는 다른데요?
그럼요. 자, 방송이잖아요. 응원해야죠. 자, 되돌아오기. 아, 워낙에 내공이 단쿠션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은 원쿠션 설정이 어려웠습니다.
아, 네.
강상구 선수는 상금을, 저는 중계료를 두둑히 챙겨가면 됩니다.
그런데, 근데 제가 봐도 좀 스케줄이 지옥의 스케줄이긴 하더라고요.
그렇죠. 하루에 네 경기씩 사 일 동안 해야 돼요. 저 죽어요. 그냥 아웃입니다. 자,
자, 과연 강상구 해설위원이 이번 대회에서 어떤 성적을 보여줄지가 최대 관건입니다.
그렇죠. 자, one bank 되돌아오기.
네.
오, 깔끔합니다.
어? 좋습니다. 강의주 선수가 뱅크샷 성공하면서 삼 대 이.
자, 이 뱅크샷이 있기 때문에 약 사 점 오 점 이기고 있어도 순식간에 역전되는 경기들이 많이 나옵니다.
네.
자, 항상 선수들은 뱅킹할 때부터 집중을 하는 그 과정들이 루틴이 잘 돼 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넣어치기죠. 자, 역회전! 자.
좋습니다. 뱅크샷 두 개 연속 성공하면서 오 대 이.
네. 자, 코너에서 내공의 반응을 잡아내야 되는데, 살짝 one tip 정도의 역회전을 이용해서 직각으로 이적구를 찾아가는 과정. 자, 좋습니다.
아, 지금 흰 공에 빨간 공을 살짝 밀었는데요.
자, 키스 나면서도 맞을 수 있어요. 오우.
아, 맞을 수 있다며요.
자, 조금 더 키스가 <laughs> 부드럽게 났어야 되는데, 그냥 이적구를 확 밀어버리네요, 그냥.
예.
네. 자, 살짝 분리각이 컸어요.
아, 접전도 아니에요.
네. 근처도 안 갔어요.
예.
탱크 한 대도 지나갈 공간으로 빠졌어요.
탱크요?
자, 이제는 바깥 돌리기로 시작된 이번 사인이 강동궁 선수에게는 절호의 찬스가 왔습니다.
네. 기회가 왔습니다.
네.
일 점 추가하면서 오 대 삼, 두 점 차.
네. 그만큼 요즘 경기를 하다 보면은 이 백이십팔 강과 육십사 강에서 자, 하위 랭킹 선수들이 반전들이 상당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만큼 선수들이 랭킹 일 위와 백이십팔 위 크게 실력이 오차가 없다는 지금 경기들이 엄청나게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연속 득점. 그만큼 또 당구라는 스포츠가 그날의 컨디션, 또 집중력, 이것 때문에도 참 변수가 많이 발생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작은 행운, 그 모든 조합이 잘 이루어져야만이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자, 살짝 접혀 들어오는 과정에서의, 어, 작은 불안감이 있었던 강동궁 선수.
옆돌리기로 삼 연속 득점 노리고 있습니다.
네. 깔끔합니다. 네.
좋습니다. 삼 연속 득점으로 동점 만드는 강동궁 선수.
다음 배치가 상당히 까다로운데, 그러나 강동궁 선수의 엄청난 스트로크를 이용한 자, 파워 스트로크가 있기 때문에 조금 난해한 배치들도 워낙에 약 육 쿠션 이상의 공격들을 상당히 많이 즐기는 강동궁 선수예요.
네.
자, 이번에는 자, 옆돌리기로 자, 살짝 역회전이 들어, 아, 역회전을 넣어야죠. 아, 이 좁은 각도는 정상적인, 어, 열두 시 아래 당점, 여섯 시 당점으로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어요.
아. 네.
자, 이렇게 갈 바에는 조금 더 세게 가야죠. 좀 애매한 배치 아닙니까?
네.
애매하면 어떻게 쳐야 된다고요?
세게.
그렇죠.
예.
확실한 내공의 스피드를 이용해서 각도를 좁힐 필요가 있었는데. 자, 낮에는 강상구 선수 경기 중계, 오늘은 또 저녁에는 강동궁, 강의주 선수, 제가 강씨 선수들의 이 중계 담당인가요? 자, 비껴치기 길게.
네. 어떻게 또 강동궁, 강의주, 강씨 성화가 된 선수들의 대결이 또 됐네요.
네.
가문의 명예를 걸고 <laughs> 하는 대결.
제가요?
아니요, 선수들이.
아, 선수들이? 어, 그럴 수 있죠.
예.
자, 조금 난해한데. 자, 빨간 공 오른쪽으로 장단장 되돌아오기도 있을 것 같은데, 키스가 그 대신 있어요.
음.
자, 옆돌리기는 입사각이 약 사십오 도 출발이기 때문에 엄청난 두께가 필요하고, 되돌아오기로 갑니다.
네.
자, 타이밍을 빼야 돼요. 일적구와 내공은 쓰리 쿠션 이후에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자, 오, 아, 어, 아.
아, 되돌아! 아, 비껴. 아, 비껴갑니다.
자, 시원하게 키스도 빼고 이적구도 시원하게 한번 뺐습니다.
네.
자, 빠른 속도로 진행된 되돌아오기. 그러나 자, 왼쪽 역회전이 조금 많이 전달된 각도였습니다.
네.
자,
강의주 선수.
오, 맞았어요.
오!
자, 저는 봤어요.
네.
심판도 봤고 저도 보고. 자, 이렇게 빨리 출발된 대회전이다 보니까 순식간에 이적구를 지나갈 때가 있어요. 자, 완벽하게 이적구 터치. 좋습니다. 자,
옆돌리기. 대회전.
오, 이번엔 코너에 너무 진입됐어요. 아하. 조금은 짧게 진행된 대회전. 자, 기회가 있을 때 강의주 선수는 먼저 치고 가야 돼요.
그쵸.
자, 그리고 이렇게 얇을 필요가 없었던 대회전인데 조금 많이 맞추고 일적구는 횡단을 시켜놓고 내공은 좀 더 길게 진입해도 이적구가 워낙 좋았어요.
자, 너무 끌렸나요?
아, 이건 뭐가 좀 보완됐었어야 할까요?
자, 워낙에 이 스트로크에 힘이 시, 실린 나머지, 자, 원쿠션 설정에서 조금 빨리 내공이 끌린 그 과정에서 회전력도 조금 부족했고, 여러모로 조금은 오차가 있었던, 자, 조금 더 부드럽게 쳐야죠.
네. 세게 치라면서요.
어려울 때 세게 치고, 일단은 세게 쳐서 뺐으니까 부드러웠어야 됩니다.
그때그때 달라요.
네, 자, 키스만 모면한다면은, 아,
자, 이번에 키스가 역시 키스가 발생하는군요. 자, 아직까지는 두 선수 모두 육 대 오의 스코어에서 제자리 걸음 중입니다.
자, 일, 이 적구 키스는 뺐지만은 내공과의 이 라인은, 아, 잡아내질 못했어요.
옆돌리기.
자, 어, 한 번은 너무 파워가 셌고, 이번엔 또 이렇게 세게 쳐서, 어, 조금 이 각도가 좁혀졌던, 자, 끌어치기가 있는 그런 공격을 하고 나서는 이렇게, 자, 내공에 힘 안 배해서 살짝 오류가 나올 수 있어요.
어? 어, 예.
불안감이죠. 또 넘어가지 않을까. 그래서 살짝 힘을 아꼈던 부분이 이런 실수의 요인이에요.
강약 조절을 조금 애를 먹고 있는 강상우 선수, 그리고 강의주 선수도 벗어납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강의주 선수에게 기회가 오는데, 자, 긴장감은 양쪽 뒷주머니에다 딱 그냥 잠가놔야 돼요.
네.
긴장하면 안 돼요. 절대 뒷주머니에서 긴장감은 나오지 못하게 꽉 잠가놔야 됩니다.
네.
자신감만 가지고 대응을 해야 돼요. 자, 바로 쓰리 쿠션.
바깥 돌리기 쓰리 쿠션으로 강동궁 선수 다시 육 대 육 동점.
네. 자, 모든 선수들이, 자, 어떻게 보면 이런 비유를 하면은 맞을지 모르지만은 육상 선수들이 영 점 일 초를 당기기 위해서 엄청나게 뛰지 않습니까?
네.
마찬가지예요. 당구 선수들은 영 점 일의 에버리지를 더 끌어올리기 위함, 그리고 하이런을 더 몇 점을 더 만들기 위한 기록 갱신을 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당구를 연습을 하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쓰리 쿠션입니다.
아.
김현성 해설위원 연습 많이 하시나요?
아, 저는 연습 안 하죠. 요즘 당구 치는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저는 해설이 최대 재밌습니다.
네.
자, one bank 넣어치기. 어, 걸었어요.
자, 원백에
조금 짧아요. 자, 아하, 오늘도 강동궁 선수 본인의 실력이 지금 조금 시동은 걸렸는데 기아가 더 올라가질 않아요.
아,
일 단에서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쵸. 걸릴 듯 걸릴 듯 하면서 달려가지 못하고 있는 강상궁 선-, 강동궁 선수.
자, 이제 강상구 이야기 그만하죠, 이제. 자, 입에 강상구 위원이, 자, 입에 조금은 붙었어요.
강상궁이라고 할 뻔. 예.
자, 오우, 됐어요.
아, 이번에는 득점 올립니다.
네.
강의주 선수 역시.
자, 경기 시작 전에 제가 조심스럽게 이번 세트, 오 세트 안에 끝나지 않을까 예상했잖아요.
당연히 오 세트 안에 끝나죠.
죄송합니다. 저의 실수입니다.
오 세트까지입니다. 사 전 삼 선승제입니다.
자, 오 이닝이죠. 오 세트가 아니고.
아, 오 이닝이요?
네.
예.
제가 예측한 거는, 어, 이번, 어떻게 보면은 두 선수 기량 연습하는 과정을 보니까 오 이닝 안에 일 세트가 끝나지 않을까 예상했지만은, 자, 조금은 긴장감 속에서 두 선수 모두 조심스럽게 경기가 진행되고 있어요.
음. 야, 자세가 조금 안 나오고 있어요.
네. 그래도 충분히 어느 정도 얇은 두께로만 간다면은 그렇게 얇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 옆돌리기 파이브 쿠션.
자, 잡았습니다.
네. 이 득점이 된다면 다음 배치도 상당히 좋아요. 자, 조금은 또, 조금은 또, 또, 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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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전이. 아, 아, 오늘 두 선수 모두 너무 조심스럽게 가고 있는데, 자, 그렇게 안 좋은 배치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지금 강동궁 선수가 뭔가, 어, 약간 계산하는 과정에서 혼돈이 오고 있어요, 지금.
아.
강의주 선수도 너무 빠른 템포에 지금 공격이 작은 오차에, 자, 원인이 되고 있는데, 자, 이런 부분이에요.
아, 옆돌리기에서 키스 발생.
자, 좀 기다리시죠. 네, 쭉쭉 내려갑니다.
오!
네, 결국에는 만나야 할 이적구였어요.
행운의 득점 나옵니다.
네, 쓰리쿠션 경기에서 이렇게 작은 키스로 조금은, 자, 멀리 갔던 이적구 다시 한번 만나기 위해서 다소곳하게 기다리고 있네요. 네,
다소곳하게 인사를 또 강의주 선수가 합니다.
그렇죠. 최선의 예의를 지켜서, 자, 다음 초이스 상당히 어려운데 two bank로 가야 돼요.
음.
장단으로 출발해서 빨간 공 약 절반 두께. 자, 아, 얇아요.
뱅크샷. 아.
자, 이번 키스 행운으로 역전에 성공한 강의주 선수인데, 자, 과감하게 two bank 한번 시도했지만 조금 얇게 진행된 과정. 자, 비껴치기 길게 가요. 단장단으로. 자, 오, 또 길어요.
오, 이것도 빠지는데요.
네. 자, 전혀 예상치 않은 지금 패턴의 경기들이 지금 나오는데, 자, 심란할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어, 강동궁 선수 주변의 지인들, 팬들, 요즘에 이 성적이 안 나온 거에 대한 질문도 많이 받을 것 같고, 자, 그분들 위해서 뭔가를 보여주고, 보여주려는 그 마음이 또 앞서다 보니까, 자, 작은 실수들이 조금씩 나오고 있고,
네. 그렇죠.
강의주, 강의주 선수도 어떻게 보면은 잘 알려진 선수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일부 투어를 이번 시즌 계속해서 출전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검증된 선수인데 지금 강동궁이라는 산을 만나서, 자, 너무 부담을 많이 갖고 있어요.
네. 서로 각기 다른 부담감을 안고 있는 두 선수. 아직까지는 그 부담감을 뒷주머니에 넣은 선수는 없습니다.
네. 자, 살짝 회전을, 네, 회전 빼준 과정에서 이제 강동궁 선수 살짝 정신 차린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방금 이 바깥 돌리기는 완벽한 내공이 없으면은, 자, 이렇게 부드럽게 처리하기가 상당히 까다로웠던 바깥 돌리기인데, 공의 원리를 잘 이해하는 선수만이 가능한 방금 바깥 돌리기예요. 섬세한 두께가 필요한 옆돌리기.
옆돌리기. 좋습니다. 연속 득점.
자, 강동궁 선수도 분명히 그런 마음이 마음속에 있을 거예요. 일 세트를 내주게 되면은 아, 오늘도 좀 어려울 수 있겠다는 그 부담감이 조심조심.
그렇죠.
너무 지금 조심스러운 공격을 지금 패턴을 만들고 있는 강동궁 선수예요. 좀 더 과감한.
네.
자, 이런 부분들이에요.
아, 키스가.
자, 일적구를 조금 더 두껍게, 그리고 본인이 잘하는 그 스트로크로 빠른 진행으로 일적구를 내보내고 내공은 나중에 진입을 해야 되는데, 자, 그 부분까지도 안정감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뭔가 계속 앞서 나가긴 하지만 마음 놓고 안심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이른 강동궁 선수고요.
네.
강의주 선수 역시 바쁘게 쫓아가고 있습니다.
자, 길게 파이브 쿠션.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진행 좋습니다.
네. 두 선수가 강치다 보니까 또 서로 어떻게 보면은 뭐 거의 뭐 구 대 구, 칠 대 칠, 팔 대 팔, 구 대 구. 자, 스코어에서는 두 선수가 손을 잡고 계속해서 접전으로 지금 경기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밀립니다.
네.
됐어요.
또 이번에는 강의주 선수가 한번 살짝 앞서갑니다.
십 대 구. 이 강의주 선수도 확 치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 그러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자, 이번 횡단으로 어떻게 보면은 조금 강한 스트로크를 한번 사용했기 때문에, 자, 긴장감도 풀고 확실한 각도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조금 더 확신이 섰을 거예요.
네.
재회전.
좋아요. 삼 연속 득점 갑니다. 십일 대 구.
자, 과연 이 공이 붙었을까요? 자,
일단 빨간 공과 노란 공은 완전히 붙은 것 같죠?
떨어졌죠?
떨어졌나요?
네, 잘 보면은 지금 그림자만 붙게 보이는 거예요.
어.
문제는 하얀 공도 붙을 뻔했는데 살짝 떨어졌고, 자, 쓰리 뱅크 되돌아오기.
네.
자, 와, 절호의 찬스인데.
아, 요거 들어갔으면 점수 크게 벌어지는데 두 점 차까지 벌리고 자리로 돌아갑니다.
그렇죠.
자, 지금 배치에서 붙었다면은 내 공은 오 번 자리로 오기 때문에 쓰리 뱅크 가능하고, 지금 이 되돌아오기도 그렇게 나쁜 출발이 아니에요.
네. 오.
자, 이 점으로 바로 또 십일 대 십일. 조금 벌려놓으면은 스코어 바로바로 붙여주고 있는 두 선수인데, 자, one bank가 너무 좋았네요.
네. 한 번 더 갑니다.
자, 이번에는 플러스 투. 자, 네.
좋아요. 이거죠. 십삼 대 십일.
자, 조금은 이 좁은 각도에서, 자, 삼십 선에서 출발하는, 자, 플러스 투 상당히 어려움이 있었지만은 깔끔하게 해결하고, 자, 기회가 왔을 때 강동궁 선수를 끝내야 돼요.
네.
강의주 선수도 사 점 정도는 충분히 손쉽게 만드는 선수입니다. 자, 뭔가 안 좋아요. 분명히 오늘 강동궁 선수의 큐 끝이 살짝 약간 녹슨 것 같아요.
어,
날카롭지가 않습니다, 지금.
약간 비슷한 그 흐름이거든요.
그렇죠.
계속해서 뭔가가 조금 길게 빠지거나 강약 조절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구 경기는 멘탈 싸움이라고 하는데, 자, 심리적인 부분에서 뭔가 강동궁 선수의 오른손을 딱 뒤에서 잡고 있어요.
네.
큐가 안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시원시원하게.
자, 강의주 선수도 차근차근 한 점씩 따라갑니다.
자, 조금은 두껍게, 그리고 바깥 돌리기 짧게. 무리 없는 득점. 아주 좋습니다. 강력하게 끌어서 바깥 돌리기요. 자, 심상치가 않아요.
자, 이거, 이거 들어가면 다시 동점.
자, 심상치가 않아요.
아. 오, 맞추셨나요? 이런 뜻이었나요? 심상치가 않아요?
그렇죠.
오.
자, 일단 심상치가 않아요는 양쪽 방향을 다 본 겁니다. 빠지거나 득점이 됐다면은 강동궁 선수가 심상치 않은 상황이 나올 뻔했는데, 자, 이번엔 빠졌어요. 뒤에 공간이 워낙 회전이 많이 작용된 바깥 돌리기이다 보니까, 자, 이 공간이 작은 공간이 아니었어요.
네. 십삼 대 십이 한 점 차 앞서고 있는 강동궁 선수.
자, 더블 쿠션으로 부드럽게 한번 가야 되는데, 자, 오! 아,
아,
김선식 캐스터도 강동궁 선수의 경기 중계 많이 해봤잖아요.
많이 해봤죠.
자, 오늘같이 흔들리는 모습 많이 안 봤죠?
그러니까 오히려 작년보다 올해 조금 더 강동궁 선수가 좀 흔들리는 모습 많이 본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오늘은 밖에 바람도 안 부는데 강동궁 선수의 오른손에는 작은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아, 이런 또 시적인 표현 또 언제 준비해 오셨대요?
많이 흔들려요.
자, 지금 많이 도망가지 못한 상황에서 강의주 선수. 아, 강의주 선수도 물러납니다.
자, 조금 밀린 듯. 지금 이런 리버스 공격은 다른 거 없어요. 두께와 정확한 회전력은 역회전을 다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자, 엄청난 파워로 투쿠션을 찾아가야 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키스 때문에 많이 맞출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그러나 많이 맞추면 또 이렇게 밀리는 작용이 많이 전달되고 조금은 어려움이 많은 리버스 공격이었어요.
자, 다소 멀고 긴 십사 이닝을 거치고 있는 두 선수인데요.
자, 밀려야 돼요. 어? 맞았어요.
들어서 들어갔어요.
자,
자, 힘들게 이제 고지가 보입니다.
자, 마지막 일 점인데 또 뱅크샷이 쓰리 뱅크를 쳐야 되는데, 자, 더블 쿠션을 칠 줄 알고 심판이 그 앞에서 딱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네. 자, 마지막 한 점, 세트 포인트.
자, 길게 포쿠션으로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자, 쓰리 쿠션을 바, 바로 공략을 해야 돼요.
네. 마지막.
자, 조금, 어우, 됐어요.
좋습니다.
와, 어렵네요.
네.
두 선수 모두 이번 일 세트는 천신만고 끝에 지금 강동궁 선수 가져갔어요.
네, 강동궁 선수도 아, 막 활짝 웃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뭐 이겼잖아요.
그렇죠? 자, 어떻게든 이번 세트를 가져가는 선수가 조금 더 이번 경기 백이십팔 강 더 유리한 입장에서 이 세트를 맞이하기 때문에, 자, 심리적인 부분에서 좀 더 안정감을 찾을 겁니다.
네, 일 세트 세트 스코어 십오 대 십이로 끝났습니다. 이 세트로 가시죠.